이웃님들 식사하셨어요? 오늘 대파 냉동실 냉장고 안 넣고도 1년 넘게 보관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그것도 두 가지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. 일단 먼저 첫 번째 방법은 대파를 이렇게 어슷어슷 썰어 가지고요. 망치나 뭐 집에 두드릴 만한 거 있으면 이렇게 탁탁탁탁 때려줘 있어. 뭐 집에 소주병 있으면 소주병으로 요로요로 때려도 되고요. 왜 때리냐고요? 때리는 이유는 뒤쪽에 알려드릴게요. 우선에 이렇게 팍팍팍 때려주이소. 왜하든지 너무 싱기 때리지 말고 파가 어느 정도 조금 이래 부사질 때까지만 때리면 돼요. 기름을 데워줄 건데요. 올리브 오일 이런 거 말고 포도씨 오일이나 뭐 카놀라 오일 뭐 요런 거 콩기름 요런 거로 하시는 게 좋아요. 저는 지금 기름을 한 400ml 부었거든요. 요래 보시고 요래 물방울 같은 게 뽕글뽕글 올라오거나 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파를 한 개 넣어보고 팍 이렇게 튀겨지면은 안 돼요. 이렇게 튀겨지면 안 되고 X고요. 일단은 불을 세게 한 다음에 불을 이렇게 파를 넣어놔 보고 보글보글 안 타고 불을 약하게 줄이세요. 불을 이렇게 약하게 줄여 가지고 안 타고 보글보글 계속 이렇게 자글자글자글 끓으면 요때 기름을 넣으세요. 왜냐하면 파의 추출물을 다 우러나오게 해야 되는데 다 튀겨져 버리면 속에 있는 추출물이 이제 못 빼내잖아요. 그래서 추출물이 빨리 빠져나오게 하려고 망치나 소주병으로 두드리라고 한 겁니다. 어슷어슷 썰어가지고. 이제 알겠지? 와 딸이라 하는지. 딸이라가 아니고 참 때리라. <laughs> 요새 말이 자꾸 헛나오노 자꾸. 머리 따로 말 따로 이카노 와 하는지 모르겠네. 뭐 나이 뭐가 그렇겠지 뭐. 그래서 받아들여야지 우야겠노. 서글프지만. 뭐 할라고 자꾸 파는 티가 샀노? <laughs> 바로 풍미와 맛을 풍부하게 해줄 대파 기름을 만들 거예요. 기름 온도는 180도 이상은 하지 말라고 하는데 집에 온도계 있는 집이 잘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를 위에 잘 보여드리기가 좀 어려웠어요. 잘 이해하셨어요? 집에 온도계 있으면 180도를 맞춰갖고 이렇게 튀기시면 됩니다.
야가 보기보다 수분이 많아가지고 조금 오래 튀가야 돼요. 그래도 조금 수분이 많이 빠졌는 게 보이지? 지 몸에 있는 영양소를 충분히 깨줍니다. 불을 조금 약하게 해갖고 노릇해지면은, 요 정도로 노릇해지면은 불을 끄세요. 좀 더 놔두면 타거든요. 그래도 기름이 뜨거운 열기에 또 지 혼자 식을 동안 있거든요. 불 끄세요. 그나마 또 식을 동안 두 번째 파 1년 넘게 냉장고, 냉동실 안 넣고 보관하는 팁 알려줄게요. 제가 작년에도 요거 비스무리한 거 했어요. 똑같은 건 아닌데 비스무리한 거 했는데 지금 실온에 둔 거 있거든요. 그거 요거 썰어 놓고 한번 보여줄게요. 최대한 요거 쪼매나게 썰어주이소. 요 파 썰일 때 나오는 매운맛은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해준다고 해요. 그리고 맵더라도 조금 참아야 돼. 근데 눈이 억수로 따갑네. 아이고 따가봐라. 눈 따가봐라. 그래도 몸에 좋다카이 참아야 된다. 아이고 따가라. 아이고 따가라. 몸에는 좋을지 몰라도 눈이 얼굴에 주름살 다 생기겠다. 아이고 두 가지 다는 얻을 수 없다 하더만 한 개를 얻으면 한 개를 잃어야 되느니라. 아이고 아이고. 이래갖고 베란다에 한 며칠 꼬들꼬들할 때까지 말리셔도 되고요. 소쿠리가 좀 작아가지고 좀 넓은 데다가 널어놓으면 더 빨리 잘 말라요. 노래가 뭐 미세먼지 때문에 창문을 닫고 말리면 조금 오래 말려야 되지, 그지?
햇볕에 말려도 되고요. 저는 이거 식품 건조기에 말렸어요. 또 미세먼지하고 또 이런 것 때문에 걱정이 돼가지고 식품 건조기에 말리면 조금 덜 말린 거 있죠. 조금 덜 말려가 나는 식감이 씹는 게 좋다 이러면은 조금 덜 말려가지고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되고요. 그래도 부피가 훨씬 많이 줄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냉동실 차지도 덜하고 좋죠. 그리고 또 냉동실에 넣어놓으면은 나중에 파가 녹으면은 다 이렇게 물컹물컹해지고 또 맛이 없더라고요. 이렇게 바싹 말린 거는 이거 바싹 말렸잖아. 요거는 그냥 밖에 두셔도 돼요. 밖에. 요거는 밖에 두시고 그냥 요리할 때 뭐 찌개 할 때 넣으셔도 되고 뭐 다양하게 다 쓰시면 돼요. 볶음 할 때도 넣어도 되고. 제가 아주 오래전에 작년인가? 어쨌든 오래됐어요. 오래전에 제가 파 그 영상 올린 거 있거든요. 요거 파 흰 줄기 부분 말고 잎사귀 부분 그거를 말려가지고 파슬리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. 근데 이게 지금 아직도 보세요. 고슬고슬하죠? 전혀 변함없이 그대로 있어요. 색깔도 별 차이가 없잖아요. 지금 보세요. 그죠? 요렇게 해서 계속 지금 1년도 넘게, 1년도 훨씬 넘게 놔두셔도 돼요. 밖에 두셔도 되고, 불안하시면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하셔도 되고요. 과일도 말리면 압축이 되면은 단맛이 더 나거든요. 근데 요렇게 말려서 압축을 시켜 놓으면은 맛도 훨씬 좋아요. 고슬고슬하니 괜찮죠? 볶음밥 할 때도 이렇게 부셔가지고 이렇게 솔솔솔솔 뿌리면 되고, 찌개나 볶음 할 때는 그냥 이대로 넣으시면 되고요. 요거는 이쪽에는 좀 덜 말린 거예요. 덜 말린 거, 요거는 냉동실에 보관하셔야 됩니다. 바짝 말린 거는 실온에 두셔도 되고 냉장고 넣어 놓으셔도 돼요.
대파 기름이 다 식었어요. 요거를 깨끗한 병에 옮겨 담고요. 아이고, 깔때기 씻기 싫어가 그냥 망해 했더만은 일이 두 배로 늘어났네. <laughs> 요걸 해가지고 실온에 그냥 두시면 돼요. 냉장고 안 넣고. 요리하실 때 다양하게 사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요. 대파 한 단 사서 남으면 두 가지 이렇게 방법으로 활용하세요, 이웃님들. 대파가 갱년기나 우울증에 좋다고 해요. 신경을 안정시켜주고 불면증에도 좋다고 합니다. 자, 오늘 도움 되셨나요, 이웃님들? 항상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.